룻기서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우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탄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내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 이 룻기서 3장은 러브스토리입니다. 일종의 러브스토리와 같은 그러한 짤막한 단막극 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런데 이 단막극, 하나의 조그마한 연극 같은 이야기에 각본 여호와 하나님, 연출 여호와 하나님, 감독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에 다 배후에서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나오미가 일종의 조감독 역할을 합니다.
자기 며느리를 위해서 어떻게든 가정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어떻게 절묘하게 하나님께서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은혜를 입게 하였는가 라는 그러한 생각과 감동이 다가오자 혹시 하나님이 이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이 정말 인도한다면 이 일이 될 것이다. 그러나 이 일이 되기 위하여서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그러면서 오늘 본문 3장에 있는 것처럼 자기 며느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오늘 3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보면 적극적인 여인의 대시가 나옵니다. 놀란 그러한 장면이죠. 왜냐하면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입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한 1200년, 1100년 정도 전이고 지금으로부터는 3100년, 3200년 전의 이야기인데 여성이 남성이 자고 있는 그 발치에 내려가서 이불을 덮어달라라고 그렇게 부탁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오늘 이 이야기 속에 등장을 합니다. 그걸 보면 우리 생각은 참 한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유교라고 하는 조선시대의 그 문화 속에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자는 표현도 하면 안 되고 여자는 남자들에게 접근하면 안 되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갇혀져 있었지만 고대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생각보다 자유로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사회도 이도 시대보다 훨씬 더 개방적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그 역사 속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런 문화를 사용하시고 관습을 사용하셔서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시는가에 대한 그 이야기입니다. 밭에 데려가서 이불을 덮어달라. 그리고 당신이 기업의 물을 자의 책임을 다 해달라고 룻이 얘기하자 보아스가 룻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룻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두 가지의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하나는 너의 처음 인애보다 나중 인애가 낫다. 두 번째는 너는 현숙한 여인이다. 첫 번째, 너의 인애, 나중 인애가 처음 인애보다 낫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처음 인애는 시어머니를 따라서 이민 온 것, 이게 바로 처음 인애고, 두 번째 인애는 네가 젊은 사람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나같이 나이 많은 사람을 기업 물을 자로 너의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했다는 그 자체가 네가 얼굴이나 외모와 이런 것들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시어머니의 명령을 따라 네가 행했다는 그 인애가 귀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인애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베푸실 때의 인애가 어떻게 사람이 사람에게 베푸는 인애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장면입니다. 사람의 인애는 어떤 조건이나 혹은 물론 인간이 조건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욕망과 내가 갖고 싶어하는 쟁취하고 싶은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뭘까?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기뻐하는 게 뭘까? 그리고 어떤 것이 덕을 세우는 일이며 어떤 것이 가정을 세우는 일일까? 이러한 측면에서 큰 그림을 가지고 그 그림에 따라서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사람을 인애를 베푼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 룻에게 있어서 그 시대에 무엇이 가장 여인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미덕이었겠습니까? 그 가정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이야 홀로 살아도 사람들이 뭐라고 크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기를 안 낳아도 요즘은 뭐 그러려니라고 합니다. 그 시대에 아기를 못 낳는다는 것은 가장 수치스러운 일이고, 가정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은 또 다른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젊은데도 불구하고 홀로 산다는 것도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가정의 며느리로서 이 가정을 이끌어야 되고 이 가정에 가문을 세워야 된다라고 하는 그 당시의 율법, 그리고 그 당시의 이 환경 속에서 룻은 시어머니가 하라는 모든 것을 순종하며 행하고 있는, 바로 사랑을 베풀고 있는 내용을 나오미가 하고 명령한 내용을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인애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의 생각으로서는 잘 이해가 안 되죠. 뭐 이런 걸 인애라고 그러나. 그러나 그 좁은 사회에서 막다른 골목 가운데 있는 그 갇혀진 사회에서 한 여인이 자기의 가정에 베풀 수 있는 최고의 인애가 무엇이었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아, 이 여인은 이방 여인으로서 이 땅에 와서 자기 시어머니와 그리고 그 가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숙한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현숙한 여인이라는 단어는 우리는 생각할 때 유교적인 생각 때문에 조용하고 수동적인, 고분고분한 그러한 현숙한이란 단어를 썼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 단어는 그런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이 단어가 전쟁에 나가는 남자에게 쓰일 때는 용사가 됩니다. 이 단어가 일반 사람들에게 쓰일 때는 부자가 됩니다. 그러면 이 단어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사실은 유능하다는 뜻입니다. 탁월하다는 뜻입니다. 적극적인 행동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사람이 자기의 가지고 있는 머리와 지혜를 다 동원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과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내게 주어진 상황, 가정이면 가정, 회사면 회사, 마을이면 마을, 나라면 나라, 이 전체를 위하여 최선을 다해서 그 삶을 거기다가 투자하고 효과를 보는 그 사람. 노력했는데도 노력이 없으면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유능한 사람 아닙니다. 노력을 하고 났는데 열매가 나오고 결과가 나오는. 그래서 모든 출발과 과정과 결과까지의 모든 것들이 다 풍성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하여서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에 현숙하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룻이라는 사람이 이런 단어를 쓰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었겠습니까? 단순히 타작마당에 와서 이삭을 줍는 것 가지고 현숙하다고 얘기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가 그 땅에 돌아와서 시어머니를 대하는 태도, 이웃 사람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열심히 애쓰고 수고하는 태도, 그 모든 것 하나하나, 그가 일하는 것이나 그가 행하는 것이나 그가 사람을 대하는 관계나 그의 마음 자세나 그의 성품이나 이 모든 것들이 너 참 아름답다, 멋지다. 요즘 표현으로 말하면 그 뜻입니다. 너 참 너 아름답다.
얼굴이 이뻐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행위가 아름답고 그의 품성이 아름답고 행동이 아름답고 사람들의 칭찬을 받을 만하고 신랑감으로 따지면 1등이요 며느리감으로 따져도 1등인 바로 그런 사람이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룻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가만히 있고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게으르게 놀고 먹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그 보호를 받으러 온 룻이 그 은혜 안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어떻게 한 걸음 한 걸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착하고 어머니를 섬기는 면에서도 착하고 또한 자기 가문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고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이 그 시대에 있는 한정된 여건 속에서도 열심을 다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모든 단어가 이 두 단어에 있습니다. 너의 인애와 너의 현숙함이 뛰어나다. You are excellent. 바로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있어서 오늘 저나 우리들에게 주는 도전이 하나 있다면 게으른 삶을 살지 말라는 겁니다. 어정쩡한 삶을 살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적당히 그냥 아무렇게나 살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지만 그런 인도해 가시는 가운데서 우리가 내게 주신 이 사명과 내게 주신 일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의 나라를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을까? 이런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만들어 가시고 멋진 작품을 결국은 만들어 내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오늘 본문에 룻이 그런 사람이라면 또 하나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보아스입니다. 이 보아스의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예수님의 모델을 먼저 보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여기에 참 재미있는 두 표현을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기에 9절에 보면 발치에 누웠다가 깜짝 놀라죠. 그러나서 너 누구냐 그랬더니 저는 여종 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오늘 이 표현이 묘하게 뭐하고 이렇게 오버랩 되는지를 여러분 2장에서 찾아보십시오. 2장에 12절에 나와 있는 표현하고 오버랩 됩니다. 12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날개를 펴서 덮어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 표현이 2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3장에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이 여종을 덮어주십시오. 오늘 이 두 이미지가 오버랩되어 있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은혜를 펴서 보이지 않는 날개 가운데 룻과 나오미를 덮어주는 여호와, 그 역할을 눈에 보이는 인간인 바로 보아스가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움직입니다. 부탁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에서 그 일들이 진행되도록 합니다. 누가 그 일을 부탁하든 혹은 부탁하지 않아도 되든 우리는 그것이 여기 본문 가운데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 드디어 보아스가 그 옷자락을 펴서 그 여인을 덮어줄 때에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 모든 일들을 덮고 더 강하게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묘하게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솜씨구나. 두 번째 보아스의 모습입니다. 18절을 보십시오. 여기 보면 이제 이 일들을 다 알려줬습니다. 다 얘기해줬더니 룻이 보아스가 준 보리를 가지고 시어머니에게 갔습니다. 얼마나 많은 보리를 이렇게 퍼서 줬는지 스아로 6되를 퍼서 줬습니다. 6되면 이렇게 옷자락으로 6되를 받았다고 할 때에 놀랍게 한 88파운드, 40kg예요. 우리가 마켓에서 쌀을 사면 20kg짜리 하나를 사죠. 그거 두 개를 이렇게 치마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 밭에서부터 집까지 갔습니다. 룻은 힘도 센 여자입니다. 44kg, 거의 40kg를 이렇게 들고 갔습니다. 기분 좋아서 어머니가 행한 대로 했더니 절묘하게 이렇게 되더이다. 그리고 빈손으로 가지 말라고 하면서 저에게 이렇게 많은 것을, 곡식을 주더이다. 그랬더니 오늘 본문에 28절을 보시면 여기에 멋진 구절이 나옵니다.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으라.
너무 지금 흥분하고 기대가 된 거예요, 시어머니도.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드디어 이 어머니의 표현 속에서 이 보아스가 뭘 행할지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이야기를 오늘 예수님하고 연결시켜서 결론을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룻과 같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보아스 같은 분입니다. 우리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가난합니다. 겨우겨우 나달 몇 개씩 주워서 먹고 살아야 될 만큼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보아스는 풍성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아스가 그 옷자락으로 룻을 덮어줍니다. 그리고 오늘 덮어준 다음에 쉬지 아니하고 이 일을 이루기 위하여서 오늘 본문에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열심은 어떤 일이 성취될 때까지 쉬지 않습니다. 하나님 6일 동안 창조하신 이 모든 일들 하나님 쉬지 않으셨습니다. 첫날부터 6일 동안 쉬지 않으셨습니다. 일이 성취되고 인간이 창조되고 인간이 완성되고 나서 그리고 하나님 하루 쉬셨습니다. 안식입니다. 하나님 지금 일하십니다. 언제까지 일하실 건가? 언젠가 이 모든 악이, 이 세상의 악이 무너지고 이 세상의 악한 세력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굴복할 때까지 예수님은 쉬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계속 일하십니다. 지금도 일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실패도 하고, 때로는 이 세상이 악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려움도 일어나고, 때로는 자연재해도 악한 일도 일어나지만 하나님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언제까지? 안식이 올 때까지, 완전한 안식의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 주님은 쉬지 않고 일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넌지시 암시해 줍니다. 보아스를 보아라. 보아스가 덮어주지 않았느냐? 보아스가 열심히 쉬지 않고 일하고 있지 아니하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덮어주시고 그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우리를 쉬게 하시면서 또한 그분의 이 모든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완성할 때까지 쉬지 아니하고 우리와 함께 계속해서 그날을 향하여 전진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을 귀하게 모시며 살아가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으로 저희를 덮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참 불쌍한 인생이었습니다. 가진 것도 빼앗긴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자비와 긍휼의 날개 위에 날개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그늘을 만들어주시고 쉼터를 만들어주시고 안식처를 만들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영원한 안식이 올 때까지, 진정한 안식이 올 때까지 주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며 쉬지 아니하시는 주님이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주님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쉼을 얻기 원하며, 그런 주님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얻기 원하며, 그런 주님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하며, 그런 주님 때문에 오늘도 힘있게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일하시는 그 가운데 선한 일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쉬지 아니하시고 일하시며 영원한 안식, 확고한 완식 안식을 주실 때까지 우리의 삶 속에서 덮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종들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이외와 주임재히즈교회 이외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